자, 그냥 여기 이렇게 할게요.
네.
네, 오늘은 또 괴롭힘 당하려고 왔어요. 자, 그럼 뭔데요?
괴롭힘이라뇨.
뭐 또 이거 안 어울리고 저거 안 어울리고 이거 안 어울리고 이런 말 할 거 아니야.
오늘은
한국 나이로?
아무렇게 쓰셔도 돼요. <laughs>
됐어요.
맞아요.
노란색은 뭐예요?
노란색.
<laughs> 노란색이요.
보면 놀라니까.
우리 옷 컬러랑 헤어 컬러 가려야 돼서 머리 위로 살짝 올려주시면 돼요.
아, 별거 다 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
옛날 일하는 사람 같은, 이자카야.
오.
이라샤이마센.
일단 우리 여기서부터 스킨 톤 가이드로 피부톤 볼게요.
네네.
우리 고객님 피부톤 보시면은 지금 붉은기가 조금 많아서 그런데 지금 우리 한 두 번째 정도 아니면 세 번째 사이 정도까지 와 있는 밝은 피부 타입에 속해요. 파운데이션 혹시 쓰시나요?
아니요.
아, 따로 안 쓰세요? 메이크업 피부는 안 하시는 거죠?
평생은 잘 안 해요. 네.
평소에 잘 안 하세요?
그 뭐지, 로션만 바르죠. 근데 오늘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해서 아무것도 안 했어요.
<laughs> 그렇죠? 우리 고객님은 이제 파운데이션을 바르신다면 한 21호부터 22호 정도까지 좀 피부가 붉은 타입이시죠? 중간보다도 한 칸, 두 칸 정도 약간 붉은 타입이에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단 붉은 피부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 이제부터 warm tone, cool tone 한번 비교해 볼게요.
네.
이거 회색이 섞인 탁색인데 우리 이제 웜 톤이랑 <laughs> 쿨 톤.
다크서클이 심해져.
짝짝한 원래 심해요.
다크서클은 색깔이 변할 때 조금 더 진해져 보일 수가 있어요. 근데 너무 심해지는 것만 피해주시면 되세요. 약간 더 우리 색깔을 더 많이 넣어서 조금 더 쨍한 컬러. 여기서도 이제 웜 톤이랑 쿨 톤. 그래도 여기서 보니까 웜이 오히려 그림자가 굉장히 어두워지고 피부가 조금 더 노래진다면 쿨로 갔을 때가 살짝 더 싹 자연스러워지는 타입이에요. 우리 주황빛보다는 핑크빛이 조금 더 잘 받는 쿨 톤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.
남자는 핑크지.
일단 남자 핑크죠? <laughs> 그린에서의 웜 톤은 우리 연두색이고요.
얼굴에 초록색이야.
그쵸? <laughs> 그린으로 오니까 노란기는 빠지는데 굉장히 이렇게 푸르스름한 느낌이 생겨요. 일단 초록 계열 자체를 크게 추천드리지 않을게요. 여기서도 보시면 웜은 확실히 노란기가 좀 올라오고 색깔이 약간 뜨긴 하는데 쿨로 가도 우리 고객님 초록 계열이 잘 받는 타입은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초록색 자체를 그냥 이렇게 쨍한 컬러도 크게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
네, 파랑 좋아하시죠? 파랑에서의 쿨 톤은 요 소라색이에요. 소라색이랑 우리 웜 톤은 에메랄드 블루. 확실히 이제 웜 쿨은 조금 또렷하신 편이에요. 웜으로 갔을 때는 약간 피부랑 색이랑 부자연스럽게 따로 놀고요. 입가 주변도 이렇게 어두워져요. 네, 쿨로 갔을 때가 훨씬 더 이제 맑아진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쿨 톤의 여름 라이트의 밝은 컬러고요. 우리 쿨 톤에 이번에는 회색이 섞인 탁한 컬러 갈게요. 확실히 우리 탁색도 크게 나쁘지 않죠. 그냥 되게 깔끔한 느낌이 있는데 라이트가 훨씬 더 이렇게 맑아 보이고 그림자도 쏙쏙 들어가는 타입이에요. 밝은 색깔 좋아하세요?
저는 딱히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요. <laughs> 우리 밝은 컬러 일단 굉장히 잘 봤고요. 탁색에서 쨍한 컬러로 가면 볼은 되게 밝은데 눈 밑부터 수염까지가 되게 어두워져요. 이 밝고 어두운 그림자가 너무 뚜렷하게 올라가서 쨍한 컬러보다는 이렇게 연한 컬러 더 추천드릴게요.
음,
뮤트랑 라이트. 비교했을 때는 뮤트보다는 그래도 라이트로 갔을 때가 전체적으로 피부가 화사해지면서 맑아져요. 우리 고객님은 여름 라이트가 베스트네요. 이렇게 흰기에 가까운 컬러예요. 여름 라이트 베스트. 핑크도 딸기 우유 핑크 이렇게 좀 시원한 느낌으로 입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흰색에 가까울수록 가장 좋아요. 아니 여기서도 연두 그 민트색으로만 가니까 약간 더 우리 수염 자국이 올라와요. 그래서 그린 계열만 살짝. 이건 전체적으로 지금만 올려도 너무 붉어지고 오히려 피부가 굉장히 칙칙해지죠. 그림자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. 그래서 우리 이렇게 너무 쨍한 컬러의 무지개 색깔들 피해주시면 돼요. <laughs> 이런 색 옷 있으신가요?
빨간색은 있어요.
빨간색은 있어요. 빨간색도 크게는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
그리고 저 파란색도 있고.
<laughs> 우리 오늘 여름 라이트부터 여름 뮤트까지 소화 가능하신 타입 나오셨죠? 이렇게 흰기 도는 파스텔이 여름 라이트가 베스트예요. 여기가 베스트면은 여기서 약간 더 톤 다운된 느낌의 여름 뮤트까지 피해주셔야 되는 컬러는 요거 너무 쨍한 컬러의 웜 톤, 봄 비비드 컬러 가장 피해주셔야 돼요.
근데 왜 입으면 사람들이 다 너무 잘 어울린다고 하지?
아, 너무 잘 어울린다 하셨어요. 분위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. <laughs> 좀 이렇게 통통 튀는 분위기인데 오히려 옷이 조금 더 튀고 얼굴은 조금 더 묻힐 수가 있어서 크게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
음,
완전 쿨 톤이고요. 명도로는 어느 정도 밝을수록 좋고요.
음.
채도는 저채도일수록 좋아요. 연한 컬러일수록 가장 좋고.
혹시 눈 색깔도 그러면 어울리는 편이신가요?
눈 컬러 괜찮죠? <laughs> 밝은 컬러여서 굉장히 좋아요. 오히려 너무 어두운 컬러보다 이렇게 밝은 느낌, 전체적으로 이렇게 밝은 느낌으로 다 잘 어울리신 타입이에요.
어차피 눈 색깔 가끔씩 바꾸니까 뭐.
아, 렌즈 끼세요?
아니요. 그냥 바꿔요, 가끔씩.
아, 네.
어떻게 먹어요?
온도, 기분, 기운에 달라서 바꿔요.
진짜?
아, 정말요?
저 파란색, 초록색, 회색에 이렇게 섞여요. 우리 엄마도 그래요.
오.
그래서 그거는 선택할 수 없어요.
아, 네네. <laughs> 그래서 우리 헤어 컬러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 그냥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헤어 컬러 염색은 혹시 따로 계획이 있으신가요?
아, 전혀 죽어도 안 해요.
아직은 안 해요. <laughs>
그러면은 이 비슷한 사람의 연예인 있나요?
여름 라이트 연예인으로는 이제 한국 분으로는 이제 박보검 씨, 차은우 씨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
어,
<laughs>
왜 웃어?
그러면 이제 넥라인이랑 우리 체형 한번 볼 건데 우리 거울 앞에 잠깐 서주실래요?
아, 네.
일단 우리 고객님 승모근 부각은 크게 있는 타입은 아니에요. 좀 매끈하게 있는 편이시고요. 어깨 골격이랑 허리 살짝 볼게요.
네네.
골반까지 허리가 이제 쭉 떨어지는 편인데 우리 허리 길이감은 약간 있는 타입이시네요.
네네.
전체적으로 어깨 비율이 약간 더 있지만 비율적으로 그냥 뚝 떨어지는 느낌. 우리 그냥 스탠다드 체형 정도, 일자형 체형까지 보시면 되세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은 일단 허리선을 어느 정도 살려주셔야 돼요. 너무 긴 티 입게 될 경우엔 쭉쭉쭉쭉 허리만 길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렇게 딱 배꼽 살짝 아래까지 오게.
음.
아무래도 허리부터 골반까지 이렇게 너무 뚝 떨어지기 때문에 바지를 타이트하게 입게 되면 전체적으로 너무 하체가 좀 부실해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밑에는 조금 더 두께감도 있으면서 그냥 약간은 넓이감이 있게. 그래서 우리 스키니보단 조금 더 레귤러 핏이나 아니면 약간 더 우리 와이드 핏 입으셔도 굉장히 잘 받는 타입이시고요.
음.
어깨가 직각 어깨로 있는 타입이셔서 너무 이렇게 둥글게 떨어져 보이면 오히려 살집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어깨선은 어깨 끝에 딱 맞게 있는 거. 너무 오버사이즈 추천드리진 않을게요. 오버사이즈 좋아하시나요?
네.
<laughs> 그럼 한 사이즈 up 정도만 추천드리고요. 상의는 정핏. 전체적으로도 질문 있으실까요?
그냥 궁금해서 그런데 전체적으로 이런 색깔들이 어울린다고 하는데 만약에 안타까운 색깔이 있으면 그런 거 메이크업으로 커버되는.
네네네. 네, 네네. 메이크업으로 커버는 딱히 안 될 수도 있어요. 오히려 색깔이 비쳐 올라오는 게 더 강해서 이 상태에서
음,
음.
메이크업을 하면 오히려 더 안 받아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혹시 마음에 드는 컬러인데 못 입어서 아쉽다 하시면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주세요. 바지로.
결과 어떠세요? 오늘 마음에 드세요?
아, 입어봐야 알겠죠? <laughs> 감이는 제대로 안 와가지고 사람들 빈말 많이 하잖아요. 이거저거 어울린다고 하는데도 믿을 수 있는지 모르니까. 여러분 말한 거 구독자님들이 빈말하지 마세요. 일단 한번 실험을 해봐야죠. 이런저런 색깔 좀 입어보고. 근데 이런 색깔.